요나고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차 렌트 받나, 아니, 찾아가지고 지금 일단 유니클로부터 갈게요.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야 돼요. 지금 갈 곳이 많아요. 편의점에서 산 메론 요구르트. 이거 진짜 맛있어요.
뭐야?
이거 약간 아무튼 식감이랑 엄청 좋아요.
아무도. 집에 많이 있어서. 아니, 구미가 땡기진 않네.
그거 먹어보셨어요?
아직 안 먹었지. 지금 먹는 게 있어서.
니혼슈.
보이서 나 받아보게.
네. 다사이가 뭔지 알아야지. 있다. 이게 여기 파네? 왜 니카가 여기 팔지? 도토리 건데? 오징어. 이렇게 찍어놓으면? 여기 LAMU라는 할인마트거든요. 이런 데 왔습니다. 아, 뭐를 사야 되나.
술 종류도 엄청 많아.
그런 것 같아요. 말도 안 돼. 저희가 이거 다 쓸어왔어요, 지금. 제가 담았어요. 진짜 싸. 감동적인 가격인데? 어머니 잠깐만요. 그러면 그 젤리도 혹시 두 개의 그건가? 아니다. 젤리는 아니다.
아니야?
젤리는 할인이 안 한다.
응.
오, 진짜 싸. 오, 진짜 감동적이다. 그 아몬드 없나 봐요.
청키 아몬드.
응. 아니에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단무지 큰 손이다. <laughs>
알았어. 자.
몇 개 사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 8, 9개인데요? 지금?
그래, 이거를 지금 사고.
8개.
이거.
그 흰 거를 맛있다면서요.
한 걸? 아, 근데 이게 너무 비싸.
어머니 근데 하나는 사세요.
하나만?
네, 하나는 사세요.
꼬들꼬들한 걸 사야지.
우와, 낫또도 진짜 너무 싸다. 어떻게 이래? 와.
사과. 돈가스 말도 안 되네. 29? 18. 김치 가격이 무슨 일이냐고 이거. 아, 이거 한국보다 싸잖아. 물론 달겠지만. 어머, 이게 웬일이야 진짜. 아, 여기 진짜 콩나물 무침도 있고 어마어마하다. 장난치. 저희 지금 머큐어 돗토리 체크인을 했는데 스위트룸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잠깐 봤는데 무지 커요. 이게 되게 오래된 호텔인데 화장실이 우선 여기 이렇게 따로 있는데 이거 사실 사용 안 할 거거든요. 온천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것도 크고 여기 가면 안마의자 있고 여기 지금 방이 진짜 커요. 진짜 큰데 이 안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 무슨 일이야? <gasps> 잠깐만, 이거 불 좀 켜자. 이거 무슨 일이야? 웬일이야? <gasps> 여기 방이 더 있어. 난리 났다. 어떡해요?
어?
아니, 와보세요, 여기.
어머, 바람이.
여기 그것, 네, 이불도 있어요.
응.
저기 그 안에.
응, 그러네.
어머, 이것도 되게 막 좋은 거 줬다. 이거 비싼 거 줬다.
응. 웰컴.
응, 다 이거 4개나 줬어요.
아이고.
어머, 웬일이야.
모치떡인가 보다.
안마도 그냥 하면 되네?
어.
어머, 너무 좋아요.
그러네.
너무 좋아요.
응.
여기 시내 풍경이구나. 안에, 밖에 불빛 봐.
내가 갔더니 있잖아.
네.
스기노이 호텔하고 비슷하네.
근데 이 정도로 커요?
어.
이렇게 커요? 우와.
스기노이. 우리 나가면 지네들이
여기가 그때는 완전 눈밭이었는데 세상에. 이렇게 초록초록해. 여기 호텔 괜찮아요. 평일에는 가격 대비 너무너무 훌륭한 곳입니다.
찍어.
네, 지금 찍고 있어요.
어.
우와, 여기 다이센지 마을에 왔거든요. 아, 어머니 잠깐만요. 제 가방 들고 와야겠다.
바람도 산들산들하고.
너무 좋다.
응.
진짜 바람도 약간 시원하죠?
응, 햇빛도 안 쬐고 너무 좋다. 최적의 날씨네.
와, 진짜 좋다.
건강하게. 습기도 없고.
응.
여기는.
진짜 좋다, 진짜. 와.
아, 이 온천장인가 보다.
네, 온천.
아, 이 온천장 전용 주차장이야.
어디요?
여기가.
아까 거기요?
응.
어떡해요?
괜찮아. 괜찮아. 지금은 괜찮아.
그래? 너무 예쁩니다. 이거 다이센지 가는 길이고 저기 보이는데 여기 산이 이렇게 있고 등산로 입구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등산하러 많이 옵니다. 저희 어머니 지금 족욕하러 가셨고
아닌 거야.
좋구만요.
시원해.
응.
온천장인데 좀 이쁘게 하셨네.
응, 응.
파랗게. 껍데기에 사람이 얼마나 오겠어?
여기요?
응.
많이 올걸요?
많이 와?
네, 등산. 우와.
좋지?
네, 너무 예뻐요.
응.
진짜 예쁘다.
깨끗하고 또 막 물이 밑으로 쫙쫙 빠지니까 아주 건조하면서
응. 저 나무도 보세요.
너무 좋다. 너무 이쁘다.
네. 진짜 예쁘네.
응.
어머, 길도 너무 예쁘다.
초록빛.
응.
산책하기 이쁘네.
응. 여기 나무도.
응. 그 산속에 있어서 아주 공기도 좋고 깨끗하고 좋다.
응. 저 여기 한 번만 잡아주세요.
응.
이렇게 저.
응. 등산로네.
아, 그러네.
응.
위로 가네.
근데 등산하기 좋겠다.
이거 되게 좋을 것 같다.
어.
왜냐면 햇빛이 하나도 없어.
햇빛도 없고 하여튼 길이 너무 잘 돼 있네.
응. 옆에 물 흐르고 뭐.
어. 좋다.
좋네요.
응.
되게 좋다. 여기를 안 와봤다니.
응.
세 번째 와서야 오다니.
그러니까. 또 옆으로 가보자. 아니, 집으로 가는 건가? 내려서부터 가는 길이 있겠지 뭐.
내려가는 길이 있네.
근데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세요. 이끼 때문에.
그렇게 좁진 않아. 태어날 것이다.
응.
아, 여기 종류가 하나, 둘, 세 가지 종류가 있네. 꽃 종류.
그러네. Good morning.